우리 정식 토마토 파스타.
돼지 사사기 눈꺼풀 교체.
눈꺼풀이요? 오랜만에 먹는 등초 김치녀. 연미
데이2. 만두 30개. 수리. 모든 과일.
뭐 승토리 성수 온 날. 탕탕. 성수 베이비하우스 베이비하우스 토리 어머니.
짱 무거워.
<laughs> 스토케와 부가부 고민주. 올희. 롯데리아 고양이가 물어준 데리버거 바꿔먹기. 긴자료코 데미그라스.
큰지고고 갈진.
샹달프.
왕빵.
먹자 모임 쨌대요. 만석닭강정.
오예.
산책.
이게 조르지 아파트.
돼지 해물 파스타.
돼지고기 들어간 거 같잖아. 이렇게 먹으니까.
가지 튀김 미역국 불고기 파티.
딸기. 이거 소정이가 직접 포장했대.
오. 오.
<gasps> 우와.
우와, 진짜 귀엽다. 이게 턱받이인 거야?
토리야, 소정이 이모가 줬어.
우와, 귀엽다.
컴퓨터 파는 시토리. 포토그래퍼.
주차하느라 고생한 승토리.
13일 금요일 토리즈 고통받은 날.
토리 고양이.
<laughs> 아픈 시토리.
승토리가 고생이 많아요.
매직, 매직, 매직. 어? 어? 어. <laughs> 됐다.
야옹.
어디였어? 아, 깜짝이야.
임당 통과 기념 돼지 파티.
<laughs> 교회 가는 길 돌풍.
운전하는 승토리.
짱 잘하지?
대단하시다. 승토리가 만든 데미그라스. 산타.
예쁘다.
떡볶이와 순대 돼지 파티.
부실한 컨텐츠 메우기. 바삭바삭.
털 제모단 출동.
<laughs> 웃기다.
눈이 또 와요.
뽀득뽀득. 내가 강발을 찾아라.
히.
조희야 뭐해?
박대와 참치찌개.
맛있겠다.
셀프 만삭 촬영. 하면 파티.
딸기.
블루베리 스무디. 오랜만에 봉골레. 토리가 먹고 싶어하는 양갈비 양꼬치. 치토리가 쏜다. 오랜만에 카페.
What you want for holiday?
돼지 파티.
와우.
와우.
잘 담았다.
사사기 신발에 바람 넣기.
34까지만 넣지. 요리하는 승토리.
아우.
아욱 아욱. 토리의 아욱 아욱. 오, 은호 일어섰어. 오구구구구.
아, 동아줄. 동아줄을 잡았느냐? 상쾌.
토리가 찡찡거려서 너는 보쌈.
삐뽀 삐뽀 잘가 올라프.
잘가 올라프야.
안녕. 슬퍼. 엄만보.
승토리가 쏜다 쏜다 쏜다. 대왕 마라탕.
보비 보비.
보샤도 쏜다 쏜다 쏜다. 그러니까. 짐 싸기.